출애굽기 이십오 장 팔 절입니다. 시작. 내가 그들 위해 거할 성소를 그들을 시켜 나를 위하여 짓되. 하나님은 지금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성소를 지어라. 출애굽기 십이 장에 보게 되면은 피를 바르지요. 물론 창세기 십오 장 십삼 절 십사 절 보게 되면 창세전에 너는 정령이 알라, 너는 이방에서 객이 되겠고 그들을 섬기리니 그들은 사백 년 동안 너희를 괴롭게 할지고 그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치할지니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아오리라 하려는부터 칠백 년 뒤에 하나님께서 정확히 이스라엘 민족들을 예언하신 대로 택하신 대로 애굽에서 이끌어내십니다. 그리고 출애굽기 십이 장 보게 되면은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바르고, 출애굽기 십삼 장에 보게 되면은 성령의 인도하심 받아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고, 출애굽기 십사 장이 홍해를 건넌 사건이지요. 그래서 홍해를 건넌 사건은 고린도전서 십 장 일 절 이 절에 보게 되면 물세례 사건입니다. 물세례 사건은 예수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임을 고백을 하게 되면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있고 체험하게 되고 세상을 끊을 힘과 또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힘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물세례를 주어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도록 하게 하기 위해서 물세례를 주었다. 이스라엘 백성들 동일하게 출애굽기 십사 장에 보게 되면 홍해를 건너서 물세례를 받아서 출애굽기 십오 장 이 절에 보게 되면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나의 노래요 우리가 그를 찬송할지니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 이렇게 춤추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십육 장, 십칠 장, 십팔 장에 보게 되면은 너희가 예수를 주로 고백하여 신앙생활할 때 여러 가지 어려운 것이 있을 것이다 하면서 쓴물을 달게 해주시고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하나님이요 너를 부유롭게 하는, 부요케 하는 하나님이요 또한 일용할 양식을 공급을 해주고 승리케 해주고 예수 한 분만으로, 예수 한 분만으로 만족하게 해주겠다는 것을 보여주시고 또한 조직을 합니다. 모세 한 사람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옳고 그름을 이렇게 판단해 줄 수가 없기 때문에 천부장, 백부장, 오십부장을 세워서 이렇게 이끌어가도록 합니다. 그리고 십구 장 출애굽기 십구 장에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야, 이제 너희가 나가 누군지 알았지? 독수리 날개로 내가 너희를 업어서 이 홍해를 건넜어. 이 광야로 인도한 걸 너희가 다 목도했지? 애굽 땅에서 열 가지 재앙들을 너희가 다 봤지? 그러면 이제 나와 뭐를 맺자고요? 언약을 맺자. 그리하면 너희가 내 언약을 맺고 내 말을 잘 들으면 너희는 내 백성이 되고 너희를 내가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주겠다 라고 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좋습니다. 어떤 말씀을 하시든지 우리가 다 행하리이다 라고 회보를 하니까 출애굽기 이십 장 십계명을 반포하시고 십계명을 하나님께서 직접 불 가운데 구름 가운데 흑암 가운데 나타나셔서 말씀을 하시니까 산 아래에 듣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두렵고 떨렸던지 두 번 말씀하시면 우리가 죽을까 하오니 모세를 통하여 말씀하옵소서라고 요구를 합니다. 이 말씀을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출애굽기 이십일 장부터는 모세를 통하여 말씀을 하세요. 출애굽기 이십 장 직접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반포하시고 출애굽기 이십일 장부터 이십삼 장 십구 절까지 하나님께서는 율례를 모세를 통하여 말씀하시고 출애굽기 이십사 장에 가서 이스라엘 민족들이 다 듣고 나니까 어이구 다 지킬 수가 있거든. 왜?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을 하게 되면은 여호와를 섬길 수 있는 힘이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듣기 전에도 다 지키겠습니다. 말씀을 듣고 나서도 우리가 다 지키겠습니다. 그리고 출애굽기 이십사 장 칠 절 또한 다 지키겠나이다 라고 하니까 하나님께서 피로써 그들과 언약을 맺습니다. 쭉 과정 이해되세요? 네. 출애굽기 이십사 장 언약을 맺고 나서 하나님 제일 먼저 요구하는 게 뭐예요? 성소를 지어라 이렇게 합니다. 왜 성소를 지어랍니까? 출애굽기 이십오 장 이 절에 보게 되면은 무릇 즐거운 마음으로 내는 자에게서 받아서 성소를 지으라고 우리에게 명을 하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성소를 지어야 될 이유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출애굽기 이십오 장 팔 절에 보게 되면은 그들을 시켜 누구를 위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성소를 지으라고 합니다. 그러면 출애굽의 목적을 우리는 한번 돌아봐야 돼요. 출애굽의 목적이 출애굽기 삼 장 십이 절 여호와를 섬긴다. 출애굽기 칠 장 십육 절 여호와를 섬기기 위해서. 출애굽기 팔 장 일 절 여호와를 그래요. 여호와를 섬기기 위해서, 섬기기 위해서, 섬기기 위해서 다른 말로 예배드리기 위해서, 다른 말로 제사드리기 위해서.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입니다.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에 보게 되면 희생을 드리려 하오니 사흘길쯤 광야에 가서 희생을 드리려 하오니. 시작. 그들이 내 말을 들으니 너는 그들의 장로들과 함께 애굽 왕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하나님의 사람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임하셨은즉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희생을 드리라오니 사흘길쯤 광야로 가기를 허락하소서 하라. 그래 결국 뭐냐면은 출애굽기 삼 장 십이 절부터 칠 장 십육 쭉 하나님을 섬겨야 되리니 섬겨야 되리니 다른 말로 하나님께 희생을 드린다. 희생을 드린다는 얘기는 다른 말로 제사를 드린다, 예배를 드린다 뜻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어내셨어요? 신명기 오 장 십오 절을 보게 되면 안식일을 거룩히 지켜서 예배를 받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럼 왜 성전하고 예배하고 무슨 관계가 있느냐? 이것이 역대하 칠 장 십이 절에 보게 되면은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이 건축한 솔로몬 성전을 보고 이 전을 내가 택하의 목적은 뭐라 그랬습니까? 제사를 예배를 드리는 전으로 했다. 그래서 역대하 칠 장 십이 절 보십니다. 그리고 십육 절 보십니다. 역대하 칠 장 십이 절 시작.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이르시되 내가 이미 네 기도를 듣고 이곳을 택하여 내게 제사하는 전을 삼았으니. 뭐하는 전이요? 자, 출애굽의 목적이 뭡니까? 여호와를 섬겨야 된다. 희생을 드려야 된다. 제사를 드려야 된다. 예배를 드려야 된다. 어디서요? 여호와의 전, 솔로몬 성전, 교회에서, 성전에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전으로서 교회를 하나님께서 요구하신 거예요. 어, 뭐, 아니, 성전하고 교회하고 다른데 많은 사람들이 그러지요. 교회는 에클레시아, 회중, 예수를 주로 고백한 사람들의 성도들의 모임을 고린도전서 일 장에 보게 되면은 에클레시아, 교회라는 이름을 썼어요. 하지만 성전에 가면 누가 있습니까? 교인들이고, 교인이 모인 곳이 어디입니까? 성전이다 이겁니다. 하나님의 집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집과 교회를 혼동해서 써도 무방하다. 여러분들은 성전을 안 보여주면 안 믿죠, 성경을. 디모데전서 삼 장 십오 절 보십니다. 디모데전서 삼 장 십오 절 시작. 만일 내가 지체하면 너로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하여 할 것을 알게 하려 함이니 이 집은, 하나님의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니. 그리고 하나님의 집이 성전이고 성전이 하나님의 집이라면 이 집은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교회는 성전이다 이겁니다. 하나님의 집이라는 얘기입니다. 교회와 성전을 같이 혼용해도 문제는 없다 이겁니다. 자, 그럼 하나님이 왜 교회에 하나님의 성전을 지으라 했습니까? 출애굽의 목적대로 너희는 나에게 뭐 해야 된다고요? 예배를, 제사를 드려야 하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교회를 지어야 되는 거예요. 누가 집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임을 고백하게 되면 하나님이 제일 먼저 즐거운 마음으로 성전 건축에 참여를 해라, 그 뜻입니다. 교회가 있어야 된다 이겁니다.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는 즐거운 마음, 왜 즐거운 마음입니까? 예전에 좋던 것 이제는 값없기 때문에 좋던 술 담배 다 끊고 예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면 얼마든지 언제든지 기쁜 마음으로 낼 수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뭐라고 합니까? 기쁜 마음으로 내는, 즐거운 마음으로 내는 자에게 받아서 누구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성소를 지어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출애굽기 십이 장과 출애굽기 삼 장에 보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출애굽할 때에 금, 은, 폐물들을 구하는 대로 애굽 사람들의 마음에 은, 은혜를 입히셔서 종으로 부렸던 그 히브리인들이 나갈 때에, 출애굽할 때 원하는 대로 다 줘버렸어요. 왜요? 하나님께서 이 사람들의 마음을 은혜를 입혀서 구한다. 왜요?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금과 은과 패물을 구하는 대로 다 주도록 애굽 사람에게 은혜를 입혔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주로 고백해서 제일 처음에 우리는 성전 건축에 참여를 해야 된다. 왜? 그것이 출애굽의 목적이요, 저와 여러분들이 죄에서 구원받은 목적이라는 얘기입니다. 아멘. 그러면 여기서 또 궁금한 게 또 하나 있어요. 아니, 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몸이 하나님이 거하시는, 자, 요한일서 사 장 십오 절 보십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오 절. 예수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임을 고백하게 되면 하나님이 내 안에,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시다고 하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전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그거는 다르게 해석하는 겁니다. 시작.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저 안에 거하시고 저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를 주로 고백했기 때문에 하나님 계시다. 맞습니다. 고린도 삼 장 구 절에 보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의 너희는 세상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라는 말 있잖아요. 성령이 거하시는 집이다 이겁니다. 우리는 몸이, 우리의 몸이. 그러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자는 얘기입니다. 출애굽 십사 장에 보게 되면 홍해를 건너서 그들이 예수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임을 고백한 그들에게, 그러면 그들 또한 하나님이 계시다, 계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지요? 요한일서 사 장 십오 절에 보게 되면 하나님 계시다 그랬지 않습니까? 고백을 하게 되면. 그러면 이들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하나님이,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이 거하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해서 예수는 그리스도 고백을 했다면 하나님이 계신데 하나님은 지금 그들에게 뭐를 요구하고 있습니까? 나를 위하여 뭐를 만들라고요? 성전을 지으라고 요구를 하고 계시잖아요. 그러면 충돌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거하시는 집하고 하나님이 예배 받으시는 성전하고는 다르다는 얘기입니다. 이것을 구분 못해서 내가 하나님의 집인데 아무 데서나 예배를 드린다, 이런 집에서 예배를 드린다, 엉터리 망터리 이렇게 속아서는 절대 안 됩니다. 알았지요? 그럼 하나님 왜 요구를 하셨다 그랬습니까? 성소를 하나님이 거하시고, 우리는 출애굽의 목적, 구원받은 목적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그래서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성전은 예배드리는 처소로서 역대하 칠 장 십이 절에 기록이 되어 있죠. 칠 장 십육 절 시작. 이는 내가 이미 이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으로 여기 영영이 있게 하였습니다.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 있으리라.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보게 되면 아담 한 사람이 죄를 범함으로 죄가 세상에 들어왔다. 즉 아담 이후로 태어나는 모든 사람들이 죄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세상이 죄가 팽배하고 죄가 가득한 세상 속에 하나님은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임하셔도 계실 곳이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교회 거룩히 구별된 곳에서 우리와 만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할 일을 말씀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성소를 지으라고 한 거예요. 죄가 세상에 들어와서 이미 세상이 죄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거하실 수가 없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은 뭡니까? 출애굽 팔 장 이십오, 이십육 절에 보게 되면은 애굽에서 하나님을 섬기면 그들이 우리를 뭐로 친다고요? 돌로 친다 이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교회로 오는 거예요. 세상에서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그럼 하나님은 구별된 곳에서 우리를 만나기를 원하시고 예배를 받으시기를 원하고, 저와 여러분들은 세상에서 예배를 드리면 그들이 돌로 우리를 치니. 아멘.
우리는 교회를 들어와서 예배를 드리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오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입니다. 시작. 속죄소를 궤 위에 얹고 내가 네게 줄 증거판을 궤 속에 넣으라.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속죄소 위 곧 이스라엘 궤 위에 있는 증거궤 위에 있는 두 그룹 사이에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네게 명할 모든 일을 네게 이르리라. 하나님께서 뭐 하신다 그랬습니까? 만나셔서 우리에게 할 일을 명하신다 이겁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를 주로 고백해서 교회에 오게 되면은 맞아. 예배, 제사, 희생을 드리기 위해서 교회에 왔어. 성수를 줬어. 어떻게 드립니까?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할 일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그게 바로 하나님 경외하는 법을 배우는 거예요. 아멘. 내가 할 일을 내가 명할 것이다 하는 것은 하나님께 어떻게 예배를 드리고 사람의 본분이 뭔지 전도 십이 장 십삼 절에 보게 되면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모든 명령을 지킬 것이니라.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니라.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 고백을 하고 나서 죄에서 구원받으면 어떤 하나님 분이 어떤지를 몰라. 그렇기 때문에 성전에 와서 계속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이고 어떻게 예배를 드리고 어떻게 제사를 드리라는 것이 계속 말씀을 통해서 배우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신명기 십사 장 이십삼 절 시작. 내 하나님 여호와 곧 여호와 내 하나님 여호와 앞 곧 여호와께서 그 이름을 두시려고 택한 곳에서 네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를 먹으며 또 네 우양에 처음 난 것을 먹고 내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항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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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울지니라. 이렇게 하나님 경외하는 법을 배워야 어떻게 하나님을 경외하고 어떻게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어떻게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지 알잖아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경외하는 법을 배워서 어떻게 제사를 드리고 어떻게 예배를 드리는가를 우리가 배워가는 과정입니다. 그러면 성전 교회에서 예배를 드린다는 것은 요한복음에도 나와 있어요. 요한복음 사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시작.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여자여 내 말을 믿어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아멘. 그러니까 남유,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나눠져 있어. 남유다는 솔로몬 성전이 있기 때문에 예배를 여기서 드리지만 북이스라엘은 예배 드리러 갔다 안 돌아올까 봐 아무 데서나 예배를 드리도록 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수가성 여인이 예수께 우리 조상들은 산에서 드리는데 당신네들은 예루살렘 성전에서 드린다고 드렸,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릴 때가 온다. 이 말을 잘못 인용해서 하나님께 제사 드리고 예배 드리는 처소가 아무 데서나 드린다는 것이 절대 아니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라는 뜻은 신령과 진정이라는 말을 강조하기 위해서 말씀을 그렇게 하신 거예요. 아멘. 그래서 그 뒤에 주님이 뭐라고 합니까? 구원이 유대인에게 난다. 즉 출애굽의 목적, 하나님을 어떻게 섬길 건가, 하나님께 어떻게 예배 드릴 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확히 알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어디서 드린다고요? 하나님의 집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주님께서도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 주일날 저와 여러분들이 와서 하나님 뭐를 배운다고요? 경외함을 배운다는 얘기입니다. 에덴 동산, 에덴 동산 보게 되면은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만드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됐다. 그리고 이 장 팔 절에 에덴 동산을 만드셨다 이겁니다. 에덴 동산은 처음 교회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첫 교회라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고백한 산영이 된 죄가 없는 여호와인 줄 아는 아담을 에덴 동산 이끌어서 그에게 이 장 구 절에 말씀을 줬다고 돼 있어요. 그 이 장 구 절의 말씀이 창세기 이 장 십육, 십칠 절이에요. 너는 동산 각종 나무의 실과를 너가 임으로 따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실과를 먹지 말라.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그러니까 하나님께 고백하고 그 다음에 교회로 인도하고 그 다음에 말씀을 줬다 이겁니다. 왜 말씀을 줍니까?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예배를 받으신다는 얘기예요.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 보게 되면은 너희의 몸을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라 드리라. 이것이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룩한 삶을 살아서 그 결과를 가지고 주일날 안식일날 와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그럼 출애굽 시대에도 동일하게 하나님은 출애굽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광야로 인도해 내셔서 그들에게 말씀을 줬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보게 되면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드님을 고백한 베드로에게 바요나 시몬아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라 하나님이시다. 내가 고백, 내가 예수라는 것을 네가 고백하는 그것은 네 힘으로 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역사하셨기 때문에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고백을 할 수 있었다고 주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고백한 베드로가 고백한 베드로에게 주님이 이어서 말씀하시는 것은 내 고백 후에 음부의 권세가 하지 못하는 교회를 세울 것이다. 거기서 내가 천국의 열쇠를 줄 것이다. 천국의 열쇠를 받은 베드로는 그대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출애굽기 이십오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을 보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할 일을 주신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 경외하는 법을 배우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왜 하나님 경외를 배워야 됩니까? 왜 교회에 와야 됩니까? 하나님 우리를 복 주시길 원하신다는 얘기입니다. 아멘. 창세기 이 장 삼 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이 일곱째 날을 복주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신 모든 일을 마치시고 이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아멘.
자, 정리합니다. 하나님은 왜 우리에게 성소를 지으라고 명하십니까? 구원받은 백성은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그 예배 드리는 처소가 성소란 얘기입니다. 성전이라는 얘기입니다. 성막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은 왜 가야 됩니까? 세상에서 하나님을 섬기면은 돌로 그들이 치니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우리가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는 기 위해서 오는 것이고, 하나님은 세상에 죄가 만연하기 때문에 거할 곳이 없으셔서 거룩히 구별된 성소에서 우리를 만나셔서 뭐 해주신다고요? 우리에게 할 일을 주신다는 얘기입니다. 우리에게 할 일을 명하신다면 그 명하신 대로 우리가 살아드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뭐를 주신다고요? 복을 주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에 다녀야 될 이유가 거기에 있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께서는 음부의 권세가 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교회를 와야 된다, 뭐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굵게 본다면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제사 드리는 것인데 그 제사 드리는 전이 성소고 성전이고 교회고, 하나님은 세상에 거하시지 못하기 때문에 구별된 성소에 계셔서 우리와 만나셔서 우리에게 할 일을 우리에게 명하신다. 우리도 세상에 있으면 그들이 돌로 우리를 치니 우리도 교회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요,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우리가 살아드리면, 제사를 드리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다. 출애굽 이십 장 이십사 절입니다. 시작. 내게 토단을 쌓고 그 위에 너희 양과 소를 너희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라. 내가 무릇 내 이름을 기념하는 곳에서 내게 강림하여 복을 주리라. 내 이름을 기념하는 곳, 성소, 성전, 성막, 교회. 아멘. 그러면 하나님은 왜 우리를 통하여 성전 건축에 참여를 하라고 합니까? 우리가 구원받은 목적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서 하나님은 성소, 교회를 지으라는 것이고, 하나님은 세상에 계시지 못하기 때문에 거룩히 구별된 교회에 와서 우리를 만나시고 우리 또한 교회에 와서 하나님을 어떻게 예배드리고 제사 드릴 건지를 배워서 우리가 하나님 명하신 대로 살아서 예배를 드리면 하나님은 토단에 강림하셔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다. 이 복은 이 땅에서 잘되고 죽어서는 천국 가는 영생의 복을 의미하는 것을 잘 잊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